반갑습니다, 여러분. 전직 스포츠 기자이자 현직 스포츠토토 전문 분석위원 이준우입니다. VVIP방 문의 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VIP방에 계신 분들을 우선순위로 항시 금액 조절 등 24시간 1대1 특별 관리를 해드리는 VVIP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의가 더 많아지기 전에 어서 오셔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모두 많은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종목인 테니스의 분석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니스는 배당이 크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오로지 승패만 존재해 조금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간단히 테니스 규칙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테니스는 2명에서 4명의 사람들이 경기하는 라켓과 공 스포츠입니다. 싱글 테니스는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이고 테니스 코트에서 경기하며 코트는 네트로 가운데를 나눕니다. 이 게임의 목표는 상대편으로 공을 두 번 튀기거나 혹은 슛으로 쳐서 공이 상대편 너머로 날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점수 시스템은 1점당 15점, 30점, 40점씩을 더하면 1점당 1점씩을 더하는 것이 많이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만약 플레이어가 40점을 넘으면 듀스가 소집되고 플레이어는 두 개의 명백한 포인트를 얻어야만 이깁니다. 테니스는 남자에게는 5세트, 여자는 3세트 중에서 최고조에 걸쳐 행해집니다. 6경기에 먼저 진출한 선수가 세트를 따고 세트 스코어가 6대6이라면 2연승을 한 선수가 세트를 이기거나 동점자가 됩니다. 테니스는 종종 매우 빠른 페이스의 경기이고 잔디, 진흙, 하드코트를 포함해서 다른 표면에서 경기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은 한 표면을 다른 쪽보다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 이것은 테니스 배팅 팁을 만들 때 꼭 고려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코트 분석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드코트는 실력 격차가 거의 비슷하지만 잔디코트나 진흙코트는 강서버들에게 많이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진흙코트의 경우 잔디와 하드에 비해서 마찰력이 높아 높이 뛰는 바운드와 공 속도를 느리게 합니다. 강서버보단 풋워크가 좋은 선수가 유리한 코트죠. 잔디코트의 경우 조금 과장을 보태 몇몇 선수는 잔디코트 덕에 우승했다고 볼 수도 있는 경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세계 4대 테니스 그랜드슬램 대회 중에서 유일하게 잔디코트를 사용하고 있는 윔블던 대회가 있는데 이 대회에서 강서버로 유명한 고란 이바니셰비치는 ATP에서 평균 이하의 실력으로 4번이나 결승에 진출해서 우승을 했을 정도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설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잔디코트가 대체 뭐길래 우승에 영향을 주었을까요? 테니스 분석에 잔디코트가 중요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잔디 코트는 하드 코트와 달리 미끄러운 데다가 바닥이 푹신하여 공이 튕길 경우 잔디에 스치듯이 낮게 튀게 됩니다. 다른 잔디 코트를 운영하는 대회는 모르겠으나 윔블던의 경우 여름에 대회가 열리는지라 경기 코트에 물을 뿌려 미끄러운 성질이 더 강해지게 됩니다. 이 과정 때문에 서브가 빠르면 빠를수록 공이 튕기는 속도도 빨라져서 공이 제대로 들어올 경우 되받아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게 됩니다. 두 번째, 잔디 코트는 다른 코트에 비해 손상이 매우 쉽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경기가 계속 진행되거나 공이 튀기게 되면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고 하여도 잔디가 뭉개지게 됩니다. 결국에는 맨 땅까지 드러낼 정도로 말입니다. 이러한 코트 바닥에 공을 튀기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튕기는 속도도 빠른 잔디 코트가 공이 정말 예측하기 힘들게 불규칙하게 튀게 됩니다. 경기 운영은커녕 되받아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위의 모든 특징을 종합해서 나오는 결과는 잔디 코트에서는 공이 예측 불허하게 빠르게 튄다가 되겠죠. 대충 느낌이 오셨을 겁니다. 강 서버에게 잔디 코트가 유리하구나 하고요. 맞습니다. 강한 서브와 발리를 구사할 줄만 안다면 게임을 이끌어가기가 엄청나게 쉬워집니다. 덕분에 위에서 언급했던 고란 이바니셰비치의 경우 ATP 평균 이하의 실력이지만 강력한 서브에 최적화된 몸이라 윔블던에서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2001년부터는 주최 측도 잔디 코트가 강 서버에게 유리한 점을 고려해 잔디 종류를 바꾸거나 물 또는 모래를 뿌려 이 점을 줄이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강 서버에게 잔디 코트가 유리한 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처럼 테니스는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코트도 분석해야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 각 경기마다 이 코트에 대한 모든 정보들도 저희 가족방에는 무료로 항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꼭 받아보시고 테니스 베팅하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런 노하우들을 알기까지 엄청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저처럼 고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모든 노하우와 베팅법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 이준우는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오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